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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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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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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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지금 이제 저희 개선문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view가 너무 좋아요. 이 전철 view. 이렇게 전철에서 이렇게 시내를 보면서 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가다 보면 이제 에펠탑도 보이거든요. 와, 에펠탑. 와, 역시.
에펠탑은 언제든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와, 오늘도 진짜 멋있다.
와, 날씨 진짜 좋다.
아, 뭐야? 여기 엄청 예뻤다.
와, 오, 바로 여기야.
대박. 아, 사람 엄청 많은데?
와, 대박.
저 우리 올라갈 수 있나요?
그러니까
저 포기하겠습니다.
잘 잤어요?
아, 그래도 아주 도움이 됐어요.
네, 파리 전철에서 그렇게 자면은 큰일 나는 거 아시죠?
그쵸, 저는 그쪽을 믿고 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혼자 있어서는 못 자죠?
일단 가시죠, 개선문으로.
아, 잠깐만, 너무 눈부셔!
자, 그늘로 들어와, 그늘로.
와, 이거 무슨 일이야. 파리에서 눈부시다니!
<laughs> 뭔가 여기가 개선문이랑 통하는 길 같아.
<laughs> 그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니, 위에서 차 다니는데 그냥 막 다 건너는 거야? 너무 위험하지 않아? 차에 치이면 어떡해.
이렇게 가기가 너무 귀찮아. 자, 일단 뭔가 길이 개선문으로 가는 길처럼 생겼습니다. 와, 이 개선문 아래의 모습입니다.
멈출 수가. 와, 뒤에도 멋있습니다. 지금 안 멋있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가야 돼. 이 계단을 걸어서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laughs>
엘리베이터가 아니었어?
저기요, 그런 거 사치입니다, 여기서.
와, 너 먼저 와라. 나 못 간다.
네.
와, 나 다리 너무 아파, 지금. 와. 나 당연히 못 타고 올라오는 건 줄? 뭐야.
자, 이렇게 계단으로 열심히 올라오시면 됩니다.
와, 너무 오늘 많이 운동 미쳤는데요, 오늘.
아, 근데 지금 너무 어지럽습니다.
걷기와 걷기. 아, 난 다리가 너무 아파. 걷기와 계단 오르기. 유산소 운동.
아주 좋은데?
아, 잠깐만, 나 못 가, 못 가, 못 가.
예, 잠깐 쉬겠습니다. 빈혈, 빈혈. 자, 출발.
또 이제 아래에서 올라오니까 또 열심히 한번 가지고.
그 막간 이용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이것도 아까 티켓도 보니까 줄이 엄청 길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뮤지엄 패스를 해서 바로 금방 들어왔으니까 혹시 최소 3군데 이상 가실 생각 있으시면 꼭 뮤지엄 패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내가 좀 오르고 위를 보잖아? 그럼 또 그만큼의 계단이 있어.
네.
계단이 끊임이 없어.
자, 힘내세요. 아이고.
아, 애기가 쫓아와서 내가 좀 빨리빨리 가야겠네.
저 애기 두 칸씩 올라옵니다.
미쳐버려, 미쳐버려. 미쳐버려, 미쳐버려. 역시 젊은 게 최고네요.
다 왔다.
아! 아! 앉아, 앉아! 앉아! 아!
오. 계단 끝난 게 아니었어. 계단 지옥입니다.
옷을 벗었습니다. 역시 운동을 하면 땀이 나네요. 물론 땀은 안 났습니다. 더울 뿐.
자, 드디어 옥상 도착!
테라스, 와.
와.
파리 시내가 진짜 다 보이네.
이 360도 다 보인다.
오, 대박이네.
와.
저게 몽파르나스? 혹시?
자, 파리 시내 한번 보시죠.
와, 멋있다.
와.
멋있긴 하네.
저쪽으로 하면 에펠탑도 보이거든요? 저기로 가보시죠.
아, 근데 나 잠깐만 지금 눈 실명되겠어.
<laughs>
아, 제발. 제발.
에펠탑이다.
오, 에펠.
에펠 저 멀리 보입니다.
잘 보이네, 여기서도.
그러니까 와.
오, 좋은데. 지금 여기 이렇게 에펠탑이 보이고요. 저 멀리 저 혼자 서 있는 건물 보이세요?
잘 보여.
저기가 이제 저희 숙소입니다. 되게 거리가 좀 있죠? <laughs>
<laughs> 이렇게 보니까 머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멀다.
아,
그냥 전철 타고 다닐 때 몰랐는데.
맞아. 아, 근데 또 전철 타도 금방금방 다니니까 주요 관광지들이 30분 안쪽으로 다 갈 수 있어.
맞아. 되게 금방금방해. 와, 너무 예쁘다. 여기가 샹젤리제라고?
맞아. 이 밑에가 샹젤리제 거리입니다. 그 유명한 샹젤리제. 아, 이거 맞나 이거?
맞아, 맞아.
알아? <laughs>
근데 여기가 왜 유명해진 거야? 그 노래가 뭐야? 왜 그 노래의 기원이?
이게 뭐 프랑스 샹송. 네, 프랑스 샹송.
아, 아하,
한국어로 치면 트로트 같은 거일 거예요, 아마.
아,
네, 거기서 나와서 유명해진 노래입니다. 가운데 저렇게 불이 나오는데 이게 위령비야.
음,
그러니까 저기 보면 1914년부터 1918년까지라고 써있거든? 아마 1차 세계대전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기리는 그건데, 이게 화제가 됐던 게 여기 지금 불 나오는 데서 모로코인이었나 어떤 아저씨가 담배불 붙인다고 들어가서 담배 붙이고 이렇게 나온 영상이 화제가 됐어.
음.
그리고 그 사람이 아마 벌금을 엄청나게 받고 추방인가 뭐 그런 거 됐다고 내가 네, 들었던 것 같아.
아, 아예 이제 여기 못 오게?
이게 어떻게 보면 프랑스 사람들을 무시한 거 그런 거잖아.
와, 당연하지.
항상 어딜 가나 행동을 조심해야 된다. 그게 바로 여기의 교훈입니다. 그럼 자, 이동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개선문 지나서 샹젤리제 거리인가 봐.
그니까, 와, 말로만 듣던. 저기 반대편엔 디올도 있네요.
몽블랑, 오, 디올. 여기가 그렇게 보니까 명품 거리인 거잖아.
맞아, 맞아.
그지? 그 바르셀로나도 명품 거리 뭐 이런 거 있지 않았나?
맞아. 바르셀로나도 거기, 막 까사 그쪽 라인, 그쪽에 다 명품 많았잖아.
아, 까사 바티오, 까사 밀란.
아, 거기 거리가 뭐였지? 기억이 안 나냐. 아니, 오른쪽에 지금 루이비통 가방이 엄청 크게 있거든요? <laughs> 근데 저기가 뭐라 그랬지?
가방이야, 진짜.
뭐 박물관인지 미술관인지 뭐가 있대?
아, 루이비통의 그런 역사가 있는 건가?
아, 샹젤리제 거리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이 나무도 너무 예쁘고 진짜 좋네요. 저기 위워크가 있어요. 오, 샹젤리제 거리에 위워크? 오, 좋은데요? 여기서 일하면 좋겠다. 아니, 위워크가 있어, 오빠.
오.
너무 좋은데? 야, 여기서 출근해서 일하면 너무 좋은데?
그 사장님한테, <laughs>
나 여길로 보내달라 그래? <laughs> 파리 위워크로 보내주세요. <laughs>
<laughs>
아, 웃겨.
얘가 샹젤리제 거리에 있는 PSG MD샵인데,
사람이 진짜 많아서 그냥 나갈라 했는데 되돌아 나갈 수 없대요.
<laughs> 한 번 들어오면 다 보기 전까지 못 나가.
<laughs>
<laughs>
무섭네요. <laughs>
그럼 우리 온 김에 우리 강인 걸 한번 찾아볼까?
그러니까 어딨냐?
애들용 같은데, 쏘리.
그러니까 애기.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다. 80유로네. 애들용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네?
그니까 그래도 양심 있네 여기는.
응.
아, 귀여워. 그냥 이런 팔. 생제르맹.
챔피언. 25시즌 챔피언이라고 그거 기념해서 나온 거야.
아, 25시즌이 언젠데?
요번에 끝난 거.
아, 이번에 얘네가 우승했어? 진짜?
프랑스 리그에서.
아, 프랑스 리그에서? 아, 진짜?
프랑스 리그도 그렇고, 아마 챔스도 우승했을걸? 맞나?
야, 이거 좋은데?
봐봐. 봐봐. 챔스 우승했잖아. 유럽 챔피언이잖아.
나 사도 돼?
네, 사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110이에요. 근데 여기 원래 80이라고 써져 있던 것 같은데 왜 110이 됐을까요?
혹시 애들용 입어보시는 거 어떠세요? <laughs> 뭐야.
원래 80인데 110. 뭐야? 뭐야?
우승했잖아.
무슨 일이지?
<laughs> 포토이즘.
좋은데? 근데 뭐 별건 아니군. 이렇게 멋있게 있어요. 파리 생제르맹.
바로 옆에 아디다스에는 되게 유니폼이 많네?
그니까.
이건 레알 마드리드고.
아, 얘네가 협업하는 그런 데들이 다 있는 건가?
그치. 아디다스가 이제 하는 팀들의 유니폼 다 있는 것 같아. 또 리버풀도 있고, 이거, 바이에른 뮌헨.
저의 샹젤리제 거리를 걸어본 소감은 그냥 우리나라 거리랑 뭐 별반 다를 게 없다.
그냥 람블라스 거리다.
그건 바르셀로나인데요. 저는 우리나라 얘기 중인데.
전 바르셀로나 얘기한 건데요.
아, 네. <laughs> 어쨌든 뭐 우리나라랑 뭐 그렇게 크게 다를 게 없다. 사람 많고 명동길인데 여기가, 그지?
맞아, 그냥. 맞아. 그냥 명품 이런 거 많고 이것저것 많고 쇼핑, 그냥 쇼핑거리야. 오, 저기 또 파이브 가이즈 있네.
오, 파이브 가이즈 한번 먹어볼까?
파이브 가이즈 진짜 한번 먹어야겠는데, 이 정도면?
그러니까.
<laughs> 아니, 우리 파리 와서 햄버거밖에 안 먹어.
<laughs> 근데 맥날 두 번 먹었습니다. <laughs>
이제 우리가 또 날씨가 좋으니까 에펠탑에 또 가보려고 해.
드디어 저희가 에펠탑 왔는데,
다시 에펠에 왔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에펠탑 너무 멋있다.
와, 또 view가 진짜 멋있다. 근데 또 달라, 또 달라.
에펠탑, 와.
달라, 달라.
역시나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고, 와, 에펠탑은 언제 보든 너무 멋있다.
근데 진짜 예쁘다. 진짜 날씨 좋으니까 더 예쁘다.
사람들이 사랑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
응.
오래 기다렸어?
아.
아, 콜라 줄이 너무 길어.
그러니까 줄이 왜 이렇게 안 줄어드는 거야?
계산을 일단 너무 천천히 해.
아.
자, 이제 우리 그럼 잔디밭으로 가볼까요? 와, 사람들 너무 많고 해 뜨니까 너무 좋다.
진짜 예쁘다.
그지?
해 뜨니까 100배 예쁘다, 진짜.
이거 우리 그저께 어두컴컴은 아니고 약간 구름 꼈을 때, 그때 왔을 때보다 훨씬 이뻐.
아. 완전 흐렸지, 그때. 진짜 그때도 근데 예뻤는데, 와, 역시.
와, 역시 여행에서 날씨가 중요합니다.
오길 잘했어.
와, 근데 뒤에 배경이 완전 그림이야, 그림.
그래? 와, 진짜 예쁘다, 에펠. 근데 팝콘은 왜 없는 거야? <laughs> 그치? 왜냐, 아니, 근데 팝코가 있었으면은 엄청 좀 시끄럽고 그랬을 것 같거든?
맞아.
근데 저 위에 없었어. 계속 없네.
나 콜라 사는 동안 계속 팝콘 찾았던 거야?
아니, 찾긴 했지. 막 이렇게 다 보긴 했지.
<laughs>
모자 쓰고 있는 사람들이랑. 진짜 어딨지?
휴가 갔나?
이렇게 돌아다니나? 이랬는데 막 한국가 있고. 지금 이제 에펠탑 앞에 자리를 잡아봤어요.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또 아까 거기서 먹다 남은 <laughs> 도리토스 치즈 맛을 또 먹어보겠습니다.
아, 과자를 몇 번을 남기시는 거예요? <laughs>
아껴 먹어야 돼. 맛있어.
그리고 저희가 원래 저 반대편에 돗자리를 깔았는데 분수에서 물이 너무 들이닥쳐서 일로 옮겼는데 옮기니까 분수가 꺼졌네요, 뒤에.
응, 어이없어.
아, 근데 나 바람 불고 시원하고 너무 좋다.
응.
이런 여유. 저희의 에펠탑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짜잔. 와, 진짜 명당이다, 이 자리가.
응. 완전 우리 앞에.
옆에는 분수.
근데 제가 런던이랑 파리 와보고 느낀 점은 진짜 두 도시 다 저는 너무 좋았어요. 전 사실 오기 전에 너무 막 안 좋은 말들을 많이 들어서 사실 안 오고 싶을 때도 많았고, 맨날 우리 여행지 정할 때도 아, 여기 가기 싫다, 왜 이렇게 안 땡기냐 맨날 이랬잖아. 근데 올해 이제 런던이랑 파리를 오게 됐는데 막상 오니까 너무 둘 다 너무 예쁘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이게 인터넷 말만 보고 판단할 게 아니고 진짜 내가 와봐야 한다. 진짜 이게 진짜 경험의 중요성. 진짜 그런 거 듣고 그거에 이제 휘둘려가지고 아, 난 거기 더러워서 안 갈래 막 이렇게 생각해버리면은 평생 이거를 못 보는 거잖아요. 혹시 찔리시나요?
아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찔리라고 한 말인데. <laughs> 아무튼 저는 근데 파리도 막 지하철 되게 무섭고 냄새나고 막 쥐 있다 막 이런 말이 너무 들어서 아, 진짜 가기 싫다 막 너무 싫다 막 이랬는데 진짜 지하철 그냥 지하철이긴 한데 좀 오래돼서 그럴 뿐이지 쥐를 보고 막 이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저는 런던이랑 파리 완전 강추입니다. 너무 에펠탑 진짜 지금도 보고 있지만 너무 예쁘고 런던도 진짜 다 예뻤어요. 다. 가는 데마다 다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오길 잘했어요. 런던 파리 진짜 진짜 추천.
강력 추천?
한 5박씩 오면 좋을 것 같아요.
5박.
4박은 조금 짧고 약간 양끝은 날리는 거잖아.
아, 그치.
좀 뭐 오후에 도착한다거나 이제 오후에 출발해야 된다거나 이러니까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딱 5박씩 오면은 좋을 것 같은? 사실 뭐 일주일씩 와도 너무 좋지. 근데 그렇게 안 되면은 5박씩이라도 진짜 진짜 나 너무 추천. 그 런던이랑 파리가 엄청 좀 차가울 줄 알았거든요, 저에게. 근데 둘 다 너무 친절하고 나 진짜 인종차별 이런 거 한 번도 느낀 적이 없어.
어, 나도.
오히려 막 스페인 갔을 때나 그런 데 갔을 때 오히려 막 좀 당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해봤지, 진짜 여기서는 전혀 막 파리도 막 파리가 특히 심하다 그래가지고 막 식당 들어가도 주문 안 받아준다 막 이런 게 되게 많았잖아. 그래서 와, 우리 주문 받는 데만 1시간 걸리면 어떡하냐 막 이러면서 엄청 걱정했는데 진짜 전혀 전혀 그렇지 않고.
아, 근데 주문을 늦게 받는 게 아니고 들어가자마자 빨리 받아서 음식도 빨리 나오고.
어, 맞아. 진짜 다 뭔가 빨리빨리야.
어, 맞아.
우리가 그런 식당을 간 건가? 응.
빨리 먹고 나가라. <laughs>
그 런던도 맨날 막 흐리고 이러니까 좀 안 땡겼는데 맨날 비 오고 막 비 오는 거 싫잖아요. 그래도 흐려도 좋고 그냥 다 좋았어요. 진짜. 둘 다 너무 좋았어.
맞아, 나 파리랑 런던 동치.
그치? 진짜. 너무 좋지 않았어. 오, 와, 또 가까이서 보니까 또 멋있군.
오, 와,
엄청 크다. 와, 엄청 크다.
엄청 거대. 그지?
어. 헉, 장난 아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웅장하다.
와.
에펠탑 밑으로 왔는데, 와, 거대, 거대.
와.
와, 오, 저 안에 무슨 뭐 레스토랑 같은 게 있는데?
저기 약간 중간 정거장 느낌?
<laughs> 그리고 지금 여기 계단이 있는데 계단으로 가면은 엘리베이터 가는 것보다 좀 더 싸.
그니까. 근데 너무 힘들고 슬프다.
그러니까 돈을 더 쓰면은 편하게 엘리베이터로 가는 거고, 아니면 자기 체력이 좋으면 계단으로 가면 돼.
<laughs> 너무 웃겨. 와, 근데 계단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뭐 금방이지 뭐 저 정도는. 개선문도 우리 갔다 왔었는데.
아, 개선문 진짜 높다.
오, 저 안에 사람 많다. 오, 이 거리 좀 약간 핫플인데?
맞아. 여기 또 가로수길이야.
그러니까 이런 옷도 하나씩 다 봐줘야죠.
근데 저 안에 있다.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Souvenir. 네.
약간 이런 거 시세 파악도 중요하잖아요.
아, 마그넷 여기 있습니다. 아, 그쵸. <laughs>
이게 뭐야?
오, 컵에다 끼는 뭐 그런 거. 자, 저는 마그넷을 보겠습니다.
아니, 대박. 어때?
마그넷 한 개에 5유로인데요. 여기 비쌉니다.
근데 내가 사고 싶은 그거 없어. 그 빵이.
파리는 이렇게 그냥 동네를 걷기만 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치? 그냥 길이 다 예뻐. 나 이런 데가 좋아. 그냥 걸어 다니기만 해도 예쁘고 기분이 좋아지잖아?
특히 오늘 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더 배가 됐어. 아, 빨리 건너시죠.
아, 빨간불이다.
빨리 빨리 빨리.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자, 두 번째 시세파 이곳인가요?
그 빵이 잘 없네요. 역시. 어제 샀어야 됐어.
여기는 한 개에 4유로, 반대편보다 일단 1유로가 쌉니다.
아, 저의 그 빵이 없네요.
그 빵은 노트르담 근처에 많아, souvenir. 저희가 지금 또 옆에 있는 데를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또 한 개에 6유로입니다.
너무 비싸. 근데 여기는 조금 좀 비싸 보이는 그런 거야.
지금 저희가 한 동네에 있는데 세 군데를 왔는데,
이런 거는 한 개에 8유로다야.
와,
짱 비싸.
일단 여기가 제일 비싸네요.
근데 막 이렇게 조금 디테일이 달라. 근데 진짜 다르다, 이거 뭐.
오, 마카롱.
오, 이런 거 어때?
오, 괜찮다.
그치? 좋은데?
여기가 에펠탑 스팟이래. 사진 스팟.
맞아, 맞아. 나 이거 인터넷에서 봤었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엄청 사진 찍고 있어요. 그래서. 하지만 우리는 그냥 길 걸어가다 만났다.
우린 집 가다가 뒤돌아봤는데 스팟이었다. <laughs>
<laughs> 아니, 길 걸어가다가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길래 도대체 뭘 찍고 있나 뒤돌아보니까 이런 view가 있었던 거야.
맞아. 설마 여기서도 보이나 하고 뒤돌아봤는데 스팟이었어.
아주 잘 보이는구나.
예쁘네.
하지만 우리는 갈 길 가겠습니다.
우리만의 길을 간다. 지금 몽파르나스 타워를 지나고 있고요. 제 왼쪽에 보시면 엄청 이거 거의 우리나라로 치면 좀 63빌딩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도 전망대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래 샹젤리제 거리에서 원래 한식당을 가려고 했었는데 그냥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안 갔고, 저녁 뭐 먹을까 하다가 호텔 근처에도 근데 한식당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골랐습니다. 여기 한식당은 치즈 닭갈비를 다 파는 것 같아요. 요즘 치즈 닭갈비가 유행이니 프랑스에?
오늘 갈 곳은 이곳입니다. 다온.
다온.
자, 들어가시죠.
아, 되게 작네. 아담하네.
오, 되게 아담하네. 메뉴는 진짜 다양해. 오, 막 이런 것도 있고.
아, 근데 진짜 다 맛있을 것 같아.
아, 진짜 빨리 먹고 싶다. 양념 소고기, 뭐 돼지고기, 두부 전골, 닭갈비.
드세요.
하지만 이런 데 오면 소주는 비싸다는 거.
<laughs> 얼만데?
<laughs> 14유로입니다.
와, 근데 진짜 비싸다.
네. 역시 한식당에 그런지 일단 물부터 바로 세팅을 해주시네.
와. 아, 그리고 여기 이 테이블들이 다 예약되어 있는 거야.
묻지도 않고. 맞아.
와, 우리 못 먹을 뻔?
뒤에도 있어, 근데. 아, 그리고 좀 뒤 테이블에 외국인들이 있는데 참이슬 시켜서 참이슬 빨간 뚜껑인가?
응, 응, 응. 그니까. 아, 세다.
그게 신기하다.
오, 미역국 나왔어요. 와, 진짜 이거 너무 한식당 같다.
와. <laughs>
역시.
어때?
오뎅 국물에 미역이 들어갔어.
와, 이게 얼마만에 미역국이야?
Ça me bloque mon intelligence.
와, 진짜 역시.
아, 따뜻해.
근데 진짜 한식당은 이래야 되는 것 같아.
Et là,
응.
tu vois.
이렇게 다 세팅을 해줘야지.
나 그리고 이렇게 물부터 일단 세팅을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하다. 어젠가 그 점심에 물 달라는데 물을 끝까지 안 줬잖아. <laughs> 콜라는 시킨 거는 바로 즉각 갖다 줬는데
맞아. 잘 못 알아들었어.
Super toi, c'est rien.
물은 안 주시더라고.
Et moi, je me dis, mais je suis pas tout seul, quoi, tu vois.
공짜라 그런가. 네, 갑자기 또 김밥 튀김 나왔어요.
Je descends.
와, 뭐야.
Ouais.
이게 한국 사람이라서 서비스를 주셨나 봐.
근데 오빠, 내가 딱 보니까 여기 오이가 딱
Ouais, mais
아, 괜찮습니다.
보이거든. <laughs>
bon, à la fois, je reste tranquille.
자, 김밥튀김.
Et en même temps,
뜨거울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뜨거워. 바로 뜨겁다.
갓 튀겨 나왔거든요. 아, 너무 웃겨.
그러니까. 아, 저는 좀 시켜 먹겠습니다. 조심해, 조심해.
튀김도 맛있어.
김밥튀김 어때? 맛있어?
약간 에피타이저로 딱 좋았어.
De montrer qui je suis, parce que
나 그래서 지금 닭갈비가 기대 중이야.
그치, 그치. 와, 맛있어, 맛있어.
intéressant.
와, 이렇게 밥이랑 반찬이 일단 나오고, 대박인 게 버너에다가 치즈 닭갈비.
대박이야.
와.
아니, 난 밥이 나오는지도 몰랐어. 난 그냥 딱 이것만 나오는 건 줄 알았어.
그니까. 원래 이런 데 밥을 시켜야 되잖아. 밥이 또 주셨네.
Le gosse, il va
와,
미쳤네,
s'énerver dès qu'il voit la
대박.
미쳤네.
나 지금 배고파다 못 참아, 지금.
Ses gosses veulent prendre
여기 완전 좋은데?
그니까.
un peu, veulent pas lâcher, quoi.
와.
Tu vois, il va dire, ah, mais je venais apprendre Sauf qu'il va apprendre tout le reste, mais c'est pas
근데 내가 방금 그 양파 한번 먹어봤는데 매콤해 진짜 맛있어. 대박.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Et il me dit, quand Paris part,
그래, 음식은 이렇게 돼야지.
il me dit, ça reste la Et ok.
딱 그 달짝지근한 닭갈비.
어, 맞아. 아, 이제 피자랑 이거 이런 것들 다 이제 지금 와가지고.
Et bah, je conduis des collègues qui
<laughs>
피자 아니면 햄버거야, 여기는.
on se vient avec le petit
맞아. 파스타.
Et quand on me retrouver, là, on se tape tous les trucs, on a fait des heures
치즈 너무 맛있는데?
그지?
comme pas possible.
아우.
Et puis quand
나 이거 밥 남겼다가 이따 저 국물에 밥 비벼 먹으려고.
et
맛있을 것 같아.
진짜.
그지?
ouais, mais
저처럼 숟가락으로 퍼서 팍팍 드세요.
non, mais c'est pas ça, mais non.
아, 근데 너무 뜨겁다.
Même là, tu vois, et quelque part, et du coup, elle bah
<laughs>
콜라 좀 시켜주세요.
oui. Ah oui, c'est ça, ça me fait beaucoup de reproches. Et je lui dis, mais attends, arrête de me faire des reproches, là, c'est tout là,
어, 딱 한 잔 딱이다.
와.
par rapport à tous les trucs.
역시 콜라지.
진짜 제가 계속 제로 콜라 먹다가 와.
참고로 제가 제로 콜라 좋아합니다.
C'est trop dit, et il le passe en
안 맞아요.
<laughs>
4 minutes.
아, 잘 먹었다.
아.
아주 좋았어.
진짜 약간 외국 나와서 한국 음식 그리울 때 먹으면 딱 좋은 맛?
그리고 여기가 진짜 맛있었어.
진짜 좀 잘 왔다. 진짜 한식당도 약간 복불복이잖아. 근데 잘 왔다, 잘 왔다. 한국 분이셔 다.
그 안에 주방도 이제 한국 분이시고 방금 내가 나와서 기다렸었는데 주방에 계신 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더라고.
부부신 것 같아? 응, 부부신 것 같아.
아, 나 만족, 만족.
와, 진짜 빠르게 먹고 나왔다, 우리. 오늘은 진짜 간만에 호텔로 일찍 들어가서 쉬려고요. 내 배도 든든히 채웠고 너무 행복한 밤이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다음에 또 봐요.